지금 박지현 가수님 대전 콘서트, 예, 오시는 엔돌핀 분들, 예, 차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남 엔돌핀 차량, 예, 그대가 웃으면 좋아. 박지현 한계란 없다, 완벽하다, 엔돌핀 다재다능, 예. 그리고 우리는 된다니까, 요번에 래핑 새로 했죠. 예. 이거 저 목포에서 그 시구 하셨을 때, 예, 그 이미지 같아요. 아, 진짜 이 차량 멋지지 않나요? 예. 독보적 보이스, 예, 박지현 가수님, 예, 정말 독보적이죠. 아, 지현님 얼굴 정말 잘 나오신 것 같습니다. 예. 엔돌핀 선한 영향력, 예, 기부도 많이 하시고 정말 선한 영향력 진짜 많이 하고 계시죠. 예. 차량이 정말 멋지고, 예, 이쁩니다. 예, 오늘 버스가 좀 많이 온 것 같아요. 예, 박지현 팬카페 옆에도 있고요. 예, 지금 보이는 버스만 해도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정도 온 것 같습니다.